오늘도 멀리까지 고사리 산행을 나왔습니다. 네, 어제는 비가 와서 고사리가 많이 보일 듯 해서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고사리가 보이긴 하네요. 네, 물론 다른 분들이 한번 지나갔습니다. 여기 보면 꺾은 표시가 나죠. 그래도 아무 지장은 없어요. 꺾는 데는. 여기는 정말 고요한 그런 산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죠. 그런데 많이는 보이지는 않아요. 많이 꺾으려고 이렇게 뭐 욕심을 부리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등산 겸 자연을 벗삼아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공기가 깨끗하고 좋네요. 왜냐면 어제 비가 엄청 왔거든요. 뭐 천둥 번개 <laughs> 봄비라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송화가루도 없어지고 좀 있으면 이제 꽃가루가 더 많이 날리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엄청 깨끗하고 좋습니다. 뭐 이렇게 미세먼지도 전혀 없고요. 막 며칠 전에는 이 꽃가루가 날리는 모습이 이렇게 보였거든요. 그런데 너무너무 좋아요. 꽃가루 날릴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십시오. 그래야 이 꽃가루가 폐 속으로 들어가면 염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여기는 많이 보이지 않아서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